안녕하십니까. 진짜따봉을 부르는 새끼를 찾아서 진따새끼입니다. 우와, 봄비가 내린다. 샤랄랄랄랄. 별빛! 아, 별빛인가? 별 보인다. 아무튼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날, 혼술하고 싶은 그런 날, 정말 소개하고 싶지 않았던 나만 알고 싶었던 혼술 갬성 맛집으로 후딱 가보겠습니다. 찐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늘 가는 집은 진따세끼 단골집인데요. 예전에 근처에서 일할 때 많이 갔던 곳인데 요즘엔 가끔 갑니다. 특히나 이렇게 비가 올 때 가면 진한 혼술 감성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아하는 곳인데요. 일단 이 집은 가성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음식도 독특하고 맛있지만 음악, 감성, 분위기,
한 잔만 더 먹자.
이런 것들이 취하는 집입니다. 단골분들 여기 소개해서 죄송하지만 별로 안 죄송해요. 어차피 진따세끼 안 유명해서 사람들 안 찾아갑니다. 분발해. 그나저나 비가 적당히 비바람이. 신발 다 젖었네. 갬성이고 나발이고 10분까 집에 갈까. 오늘의 목적지는 효창공원 앞역 5번 출구에서 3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원효로 2가 1-9. 그냥 원효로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실제 주소를 간판 이름으로 해놓은 사장님. 대충 사는 진따새끼 인생처럼 원효로 사장님도 그냥 대충 해물오뎅이 맛있는 집으로 적혀있지만 해물오뎅은 안 파는 미스테리한 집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단골이라 친해요. 안녕하세요, 진따새끼 왔습니다.
누구?
실내는 아담하니 테이블 몇 개 없습니다. 바테이블 바로 앞에서 사장님께서 직접 요리해 주시는 오픈형 키친, 이런 곳이 또 있을까요? 로맨틱한 사장님은 주기적으로 생화를 직접 사서 꽂아 놓습니다. 이 꽃은 후레지야. 맨날 술 먹는다고 엄마가 내 뺨을 후레지.
미안합니다. 안 할게요.
저 마이크같이 생긴 스피커는 이 집의 명물인데 그 비밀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최근에 일기장도 생겼습니다.
이거는 이 집 컴퓨터 본체라는 건 개드립이고 단골들만 아는 와인입니다. 와인도 팔아요. 사장님이 혼자 요리와 서빙하시기 때문에 단골들은 대부분 알아서 세팅합니다. 옆에 그릇들 다 있어요. 사장님이 챙겨주시기도 합니다. 메뉴판입니다. 궁금증을 자아내는 메뉴판. 대충대충 사장님께서 대충 지은 메뉴인 듯한 느낌. 홍합, 두부, 감자. 마치 초성 게임 하듯이 내뱉게 되는 메뉴들. 저는 찐단골이라 여기부터 여기까지 먹었습니다. 9가지 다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달려봅니다.
홍합부터 시작합니다.
홍합탕 예상하신 분들도 있었을 텐데요. 약간 매콤한 홍합 가지볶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고추와 마늘도 보이네요. 새하얀 대파를 두껍게 올려준 게 먹음직스럽네요. 실한 홍합 집어 한 입 넣어봅니다. 감칠맛을 품은 홍합이네요. 고기를 씹는 듯한 쫄깃한 식감과 감칠맛 양념이 술을 부르는 맛입니다. 가지만 집어 넣어봅니다. 감칠맛으로 시작했다가 단맛으로 끝나는 매혹적인 친구. 이번에는 홍합과 가지와 대파의 삼합. 먹음직스러운 비주얼. 아이씨, 다시 올려서 한 어이씨 뽕크 대충 이렇게 넣어봅니다. 쫄깃하고 부드럽고 아삭한 식감, 혀끝이 감기는 감칠맛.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안주입니다. 바로 소주 1병 들어갔습니다. 다음은 연어. 케이퍼와 고추는 여기서 들어가세요. 연어는 당연히 숙성 연어. 사장님께서 알아서 뱃살과 등살을 섞어서 주십니다. 요건 뱃살인데요. 기름기가 많아 겁나 고소합니다. 웬만한 숙성 맛집 저리 가랍니다. 사장님께 여쭤보니 절대적인 숙성 주기가 있는 건 아닌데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숙성 기간이 달라진다고 하네요. 오늘의 숙성도는 훌륭합니다. 양파 절임을 만들어 데코로 올려 먹으면 거꾸로 강을 거슬러 오르는 존맛탱입니다. 세 번째 새우버섯. 버터와 불향이 매력적인 친구입니다. 사이드에 핑크솔트와 함께 나옵니다. 와인과도 잘 어울리겠지만 찐따새끼는 소주파. 혼술 외롭지 않아요. 저에겐 고추통이 있는걸요.
아, 염병하고 있네.
오동통한 새우살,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 식감과 맛이고요. 새송이 버섯은 육즙 가득한 버섯 쉐끼입니다. 오랜만에 불러봅니다. 김밤지 새우. 이게 진정한 새우버거. 이런 씨. 다음은 두부. 두부를 따로 튀긴 다음 불향을 입힌 야채와 합체시켜서 매콤하게 나오는 식인데요. 겉바속촉한 두부와 약간 달달한 소스, 빨갛지만 맵진 않습니다. 요건 약간 중독성 있는 식입니다. 요 양파 식기하고의 궁합이 죽여줘. 이번엔 감자 소시지. 이 친구가 또 매력적인 친구입니다. 감자 소시지 볶음 위로 치즈 이불을 덮고 있는 식인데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핫소스와 함께 먹으면 왔다! 감칠맛 폭발합니다. 묵직한 안주가 당길 땐 요거 드세요. 다음은 관자. 요 새끼는 새우버섯 새끼와 비슷한 느낌입니다. 부들부들 부드러운 가리비 관자가 들어갔습니다. 이것도 핑크솔트와 함께합니다. 곁들임으로 들어간 양파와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냐? 다음은 소등심. 등심이라 적혀있지만 사실은 살치살이라고 합니다. 이것 또한 불맛이 입혀진 친구네요. 매력적인 후추향 때문인지 술안주로 잘 맞습니다. 입에 쫙 감기는 식감입니다. 고기는 언제나 진리입니다. 다음은 소라와사비. 요건 상큼한 안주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와사비 향이 세지 않습니다. 소라의 쫄깃한 식감과 오이의 아삭한 식감이 재미집니다. 마지막으로 오뎅! 출출하신 분들은 면과 함께 나오는 오뎅 드세요. 가쓰오부시, 다시마, 파 등을 진하게 우려낸 감칠맛 지대로 나는 육수입니다. 국물이 죽여줘. 국물파 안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딱! 면도 쫄깃합니다. 계속 들어가는 국물 속이 든든합니다. 다 먹었습니다. 배불러요. 오늘의 총평! 오늘 하루 고생한 나를 위해 보상받는 느낌이 한 끼였습니다. 사람 냄새나는 따뜻한 원효로에게 진짜 따봉을 날립니다. 영상 초반에 음악, 감성, 분위기를 언급했는데요. 사장님이 이 마이크 스피커로 틀어주시는 음악도 운치가 있지만 가끔은 단골분들께서 직접 DJ가 돼서 감성 좋은 음악을 틀어주십니다. 그러다 보면 작은 원효로 술집 손님들이 하나가 되는 분위기도 연출되는데요. 너와 내가 아닌 우리가 되는 현장, 참 사람 냄새 나는 집입니다. 그 편안함 때문인지 여러 명보다는 둘 혹은 혼술하러 많이들 오십니다. 눈치 없이 편안하게 혼술을 즐기는 혼술의 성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내 지친 일상의 피로를 위로해주는 곳, 혼술 감성이 생각날 때 들르는 곳, 오래오래 장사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사장님. 소상공인이 웃는 그날까지 구독, 좋아요는 적당히. 고맙습니다.